야, 고치니까 깨끗하네요. 아, 보셨죠? 여기 저희가 여기 틈이 벌어졌거든요. 이렇게 닫으면은 이쪽이 이렇게 스르르 하고 열렸어요. 이렇게 이렇게. 근데 지금 고쳐가지고 이런 식으로 잘 닫혀요. 그리고 이쪽도 이렇게 틈이 아마 이렇게 열렸거든요. 근데 이것도 잘 닫히고, 이것도 이렇게 열렸는데 이것도 잘 틈이 없이 닫힙니다. 와, 이건 진짜 기술자네요, 기술자. 일단은 이렇게 다 고쳤습니다. 고친 방법을 제가 블로그에서 이제 찾다가 이분의 컨택이 돼가지고 고치게 됐습니다. 그래서 연락이 와서 이제 했는데, 자, 보니까 저희 집 진단은 보니까 여기 큰 틀이 있잖아요. 이 큰 틀. 큰 틀이 이렇게 마름모꼴을 이런 식으로 이렇게 살짝 틀어진 것 같다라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리고 그러면서 이쪽이 가만히 놓으면 문이 스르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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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되거든요. 스르르 움직여요. 가운데로 와요. 그러니까 이 가운데 쪽이 이제 레벨이 주저앉았다, 이런 생각을 하고 이제 됐습니다. 그래서 수평기를 대가지고 이제 다음에 그 수평을 확인을 한 다음에 이야기를 해주더라고요. 레일은 저희 건 문제가 없다고 하더라고요. 레일은, 아, 레일이래, 도르레. 도르레는 문제가 없어서 그건 안 갈고 이제 이 레일을 갈면서 이렇게 하자고 했습니다. 그래서 여기 보면은 요거는 원래 원판이고요. 지금 여기 하얗게 좀 색깔이 새 거죠. 새거 느낌. 요거를 이제 갈았습니다. 하나, 둘, 세 개, 세 개를 갈았어요. 요 문은 저희가 잘 닫혀가지고 안 건드렸고, 하나, 둘, 세 개를 해서 레벨을 이제 맞췄습니다. 어떻게 맞추냐 보니까 일단은 수평을 대면 수평기가 여기서부터 이렇게 엄청 길어요. 한 1m 50짜리 간 것 같아요. 그래서 대보니까 공간이 틈이 이렇게 뜨잖아요. 수평기랑 이렇게 대보니까 여기 이거랑 여기 밑에랑 이 틈이 있어요. 그거를 이제 표시를 이렇게 하더니 거기에다가 이제 피스못을 박기 위해 구멍을 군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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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뚫어요. 그래가지고 그 레벨 맞는 그 밀리미터를 해가지고 그만큼 피스못을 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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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박 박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딱 레벨이 유지되게, 그게 기술이네요. 딱 그렇게 한 다음에 이제 레일 전체를 저희는 여기서부터 저기까지 해야 하니까 길게 길게 한 2m 50, 2m 20 정도 되거든요. 길게 이렇게 쭉 한 줄로 박아서 레벨을 고정시켰습니다. 그 다음에 거기에다가 이제 이 레일을 쓰기 전에 그 다음에 실리콘을 쭉 뿌리더라고요. 실리콘으로 얘를 고정을 하는 거예요. 보니까 이 철 레일을, 이게 철인지 뭔지 모르겠어요. 그렇게 해서 이걸 심고, 그 다음에 요거를 다시 틀을 낀 다음에 여기 이제 아시겠지만 이쪽 뒤에 도르레 돌리는 게 있어요. 나사랑. 그거를 돌려가지고 마지막으로 이 도르래를 위아래 높낮이를 맞춰가지고 이거를 수평을 틀을 잡았습니다. 그런 식으로 해서 하나, 두 개, 두 개, 세 개를 맞췄더니 지금 이렇게 됐어요. 아, 드디어 묵은 일을 해결을 했습니다. 아, 그러면서 그분이 저희 걸 또 진단하시는 게, 이게 햇빛이 많이 이렇게 들어와서 그런지 몰라도 이 가운데가 요 틀 있죠. 요게 아까 보여주는데 이쪽 가운데 좀 이제 뒤틀렸더라고요. 여기는 예를 들어서 넓은데 이쪽 끝은 이 가운데는 좁다는 거예요. 그래서 빡빡하다는 느낌이에요. 거기에다가 이 레일을 이제 조금 더 두껍게 박으니까 더 이게 빡빡하게 힘이 이렇게 들어간다고 하더라고요. 요거는 일단 어쩔 수가 없대요. 쓰면서 얘가 이제 마모가 되면서 그거는 이제 풀릴 거라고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그건 그대로 쓰기로 했고, 그러면서 또 한 가지 말씀이, 이 틀이 보면은 여기는 들어가 있고 이 가운데 부분은 나와 있고 여기는 또 들어가 있대요. 그래가지고 이렇게 창틀이 오면은 똑같이 오면은 보시겠지만 끝은 저기는 좁고 점점 넓어지다가 넓어지죠. 그러다가 이쪽이 다시 조금씩 좁아진대요. 그래서 이게 배불뚝이 모양이래요. 근데 이거는 이렇게 닫을 때는 잘 닫히면서 틈이 없으니까 그래도 쓸 수 있다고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그러면서 이거는 그냥 쓰시라고 합니다. 자, 아무튼 이렇게 해서 지금 고쳤습니다. 아, 속이 후련하네요. 진짜. 요거 때문에 겨울이랑 여름이랑 막 되게 고통스럽거든요. 근데 이런 식으로 고쳐가지고 레일, 야, 이분은 기술자네요. 총 비용은 그분이 처음에 견적 내려왔을 때 하신 말 때는 일단은 출장비가 3만원이고, 그 다음에 요거는 이제 90cm 이상은 창이라서 인부가 한 명 더 붙어야 한대요. 그래서 그분 3만원에, 그 다음에 이 창틀 있죠. 틀 하나 고치는 거당 레일이든 도르래든 고치는 거가 들어간다면은 한 개당 12만원이라고 합니다. 이렇게 얘기를 했거든요. 그래서 제 거는 대충 처음에 견적이 3개, 문틀 하나, 둘, 3개를 고쳐야 하니까 한 36만원에 6만원에서 42만원 정도를 예상을 하고 왔는데, 그분이 고치면서 얘기하시는 게 이게 레벨, 수평도 잘 맞춰야 하고 뭐 해서 더 힘들었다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50만원을 얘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50만원을 이제 드렸어요. 그래서 총 이거 고치는데 50만원 드렸습니다. 야, 이거 대박이네요. 옛날에 제가 한 3, 4년 전에 이분한테 문의했을 때는 도르래 가는데 한 4에서 6만원 정도 개당, 그 다음에 레일 가는데 5에서 6만원이었나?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면서 출장비가 그때는 한 3만원이고, 이거 창틀 이거 그러니까 이 90cm가 넘으니까 한 명 더 붙어서 그분이 일당이 한 5, 6만원 된다고 했었거든요. 그래서 그때 견적이 대충 30만원이었거든요. 근데 이제 한 3년이 지나고 나서 그분이랑 다시 컨택이 돼서 왔을 때는 총 금액은 50만원으로 올랐습니다. 그때 갈았으면은 이거 좀 더 적게 갈았을 건데 그냥 에이 귀찮다고 있다가 다시 연락하면서 가격이 또 두 배로 띵 뛰었네요. 이게 인건비도 올라가고 원재료 올라가고 하니까 그분들도 계속 이게 가격이 상승하는 거를 알았습니다. 아무튼 이렇게 고쳐졌고요. 그러면서 이분이 하는 말이 실리콘이 이제 말라야 한대요. 그런다고 최대한 아직 왔다 갔다 열지 마시고 다음날 아침까지 기다리는 게 좋다고 합니다. 그래도 열 거는 어쩔 수 없이 여는데 열으셔야죠. 어쩔 수 없습니다. 그래서 아무튼 친절하게 잘 고치십니다. 잘 고치니까 나중에 필요하신 분들은 이렇게 잘 서비스 받으면 좋을 것 같아요. 아무튼 고생했습니다. 이렇게 오늘도 마무리합니다. 제가 고쳐보려고 막 그 도르래랑 만져보고 했는데 도저히 안 되겠더라고요. 이건 너무 커가지고. 그래서 봤는데 결론은 도르래 문제가 아니라 레일 문제였으니까 제가 손을 못 대는 거였습니다. 아무튼 해결됐습니다. 여러분도 한번 이렇게 고쳐보시고요. 나중에 뵙겠습니다. 안녕. 그리고 그분 말로는 우리 샤시가 보면은 저기 여기 바깥쪽 있죠. 바깥쪽은 이렇게 하얀색 보이죠. 이게 실리콘이 이렇게 싸져 있대요. 근데 이 안쪽은 지금 실리콘이 안 싸져 있다고 합니다. 원래는 싸줘야 한대요, 그분 말로는. 그래서 이게 좀 공정에서 빼먹은 것 같다. 그렇지만 이쪽에서 비랑 안 새니까 바깥쪽이니까 문제는 없이 사용을 할 수 있다. 대신에 보시면은 흔들거리죠. 이렇게. 그래가지고 나중에 부셔질 이렇게 위험이 있다. 이 살짝 뭔가 하자가 있다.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희 집 거 쭉 봤더니 모든 샤시가 여기에서 만든 데는 여기 안쪽 바깥쪽만 이제 실리콘 싸져 있고 여기는 안 싸져 있다는 거, 안 싸져 있어요. 제 거 제가 찾아보니까. 그래서 아, 요런 거를 포인트가 있구나 하고 하면서 여러분도 한번 샤시 한번 찾아보세요. 집에 이런 식으로 돼 있나. 이거는 영림 프라임에서 만든 거거든요. 그러니까 영림이 여러 가지 대리점 있고 공장 있고 하니까, 근데 이게 만들어진 데는 이런 식으로 이제 만들어져 온 거예요. 그러니까 참고를 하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까지 없어도 쓸만한데 이렇게 흔들리고 약해질 수 있다 나중에, 그런 식으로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여기 아니면 원래부터 이제 요즘 공정은 이렇게 안쪽은 안 쓰는 걸로 바뀌었는지 모르겠지만 전 잘 모르겠습니다. 아무튼 그런 식이니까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